I'm walking.
사 년간 정들었던 피씨엑스 오토바이, 내가 살아, 사랑했던 오토바이인데 오늘 판매됐어요. 아깝지만 저 공 많이 들이고 새거나 마찬가지인데 너무나 아름다운 음, 그 오토바이인데 나한테는 너무 스마트해가지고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또 순행식이고 속도도 많이 나오고 내구성도 좋고 그런데 차체가 너무 크고 그래서 이거 판매하고 작은 걸로 스즈키 버그만 스트리트 구매하려고 합니다. 이 차는 덩치가 있어서 버겁습니다. 버거워 나한테는. 정말 <clears throat> 사 년간 정들었던 바이크인데 떠나보는 낮에 조금 슬픈 감정도 있네요. 지금 구매자가 <clears throat> 오기로 했는데 빨리 가서 폐지하고 번호판 다시 달고 해야, 해야 되는데 그 구매자분께 늦잠을 자가지고 늦게 연락을 줬어요. 지금 오는 중이라고 합니다. 시청에 가려면 빨리 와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거의 내가 관리를 잘해서 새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엔진 소리 잘 들리죠? 지금 도로록 하는 거는 요 소리입니다. 요 소리. 요 소리. 요 소리예요. 너무 아름답습니까? 너무 이뻐요. 마티죠. 이거, 이거 내 차고. 음. 아, 떠나보냅니다. 서운합니다. 딸 시집 보내는 것 좀 서운합니다. 떠나보냅니다. 피씨엑스 정들었던 새 주인 만났어요. 여기 시청입니다. 이제 두고 갑니다. 두고 가요. 피씨엑스 정들었던 피씨엑스 행정복지센터 와가지고 폐지 신고하고 저는 이제 돈까지 다 받았으니까 떠납니다. 하여튼간 잘 가서 수명 깊게 오래 타길 바람.